임영웅과의 만남과 함께한 아이스크림 이야기. 임영웅 씨와 만나는 순간은 팬들에게 꿈같은 일입니다. 팬클럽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질문 중 하나는 바로 임영웅과 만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주제로 여러 팬들이 다양한 상상을 펼쳐왔습니다. 이런 질문은 임영웅 씨의 팬들에게 일종의 소원 목록 같은 존재이며 그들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만남을 실제로 경험하게 된다면 어떻게 행동할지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오늘은 이런 상상들을 나누면서 영웅님과의 만남을 상상한 팬들의 이야기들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일. 임영웅 씨를 만난다면? 임영웅 씨와 만나는 상상에 대해 팬들의 반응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너무 놀라서 멍하니 바라보기만 할 것 같다고 했고, 또 다른 팬은 순간적인 당황으로 말을 못할 것 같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실제로 만났을 때 팬들이 겪을 감정은 상상보다 훨씬 복잡하고 다채로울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주는 반응은 마치 만난 순간의 감동을 함께 공유하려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팬은 만약 임영웅과 마주친다면 어떻게 할까? 라는 질문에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손만 흔들었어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 팬은 몇 년 전에 우연히 영웅님을 마주쳤지만 순간적으로 말을 잇지 못하고 손만 흔들었다고 했습니다. 그 당시 상황을 떠올리며 뒤늦게 자책하기도 했다는 이 팬은 아마도 영웅님과의 만남을 평생 잊지 못할 순간으로 간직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 너무 놀라서 얼어버린다? 많은 팬들이 첫 만남에서 가장 큰 감정을 느끼는 것은 놀람입니다. 어떤 팬은 너무 놀래서 얼어버렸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 표현은 사실 얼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그 상황이 너무 급작스럽고 경이로워서 말을 할 수 없을 만큼 얼어버린 감정을 잘 보여줍니다. 임영웅과 마주친다면 그 순간의 감동을 어찌 표현할 수 있을지 그 감정을 그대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일부 팬들은 임영웅 씨와의 만남을 상상하며 기절할 것 같다거나 호흡 곤란이 올 것 같다는 답변도 있었습니다. 이 정도로 그들의 팬들에겐 임영웅 씨와의 만남이 매우 큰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반응은 단순히 임영웅 씨의 팬으로서만 아니라 그가 주는 특별한 에너지와 존재감이 얼마나 큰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예시라 할 수 있습니다. 삼. 임영웅과의 만남에서 무슨 말을 할까? 그럼 임영웅과 만났을 때 과연 우리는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요?
많은 팬들은 임영웅과의 만남에서 말을 하기는커녕 감동과 감격에 벅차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할 것 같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그런 상황에서 과감히 다가가 말을 걸어보겠다고 다짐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팬은 임영웅과 만난다면 처음에는 깜짝 놀랄 것 같지만 그 후에는 어떻게든 말을 걸어보고 싶다며 영웅님, 잘 지내셨나요? 라고 물어볼 것 같다고 적었습니다. 그 팬에게 임영웅 씨와의 만남은 그동안 응원해왔던 마음을 직접 표현할 수 있는 기회인 셈이죠. 이 팬은 그 만남을 상상하며 그 순간을 너무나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 팬들의 상상력, 그 다양한 반응들. 팬들의 다양한 상상력은 정말 놀라운 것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임영웅과 만난다면 뭐라고 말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각기 다르고 개성이 있었습니다. 한 팬은 악수를 하고 같이 사진을 찍고 싶다라는 답변을 했고, 또 다른 팬은 식사나 커피를 함께 마시며 얘기를 나누고 싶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과의 만남을 단순히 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친밀한 소통을 원한다는 팬들의 마음이 잘 드러난 대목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이 나온 반응은 바로 멍하니 바라보기만 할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자신이 말문이 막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영웅님을 바라보며 감동을 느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놀라서 움직이지 못할 것 같다는 팬들의 반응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임영웅 씨와의 만남은 팬들에게 영웅님을 가까이서 본다는 것만으로도 큰 감동을 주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말을 잇지 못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오. 특별한 만남, 그 순간의 기록. 어떤 팬은 임영웅 씨와의 만남을 정말로 소중히 여기고 그 기억을 평생 간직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부산에서 영웅님을 만난 팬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신호등 앞에서 임영웅 씨가 저를 보고 문을 열어줬어요. 언니는 달려가서 악수를 하려고 했지만 저는 너무 부끄러워서 얼굴을 가리고 빤히 보기만 했어요. 너무 떨리고 당황해서 한마디도 못했어요. 이 팬은 당시의 상황을 매우 아쉬워하면서도 그 자체로도 매우 감동적인 순간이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팬들에게 임영웅과의 만남은 단순히 특별한 인물과의 만남이 아니라 그 자체로 오랫동안 기억될 소중한 순간이 됩니다.
육. 만남을 기대하는 마음. 이제는 팬들이 임영웅 씨와의 만남을 기대하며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지를 고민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한 팬은 영웅님을 만나면 무슨 말을 할까? 아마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팬은 그런 상황에서 그래도 꼭 만날 수 있다면 너무 행복할 것 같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소망을 품고 살며 언젠가 자신이 임영웅 씨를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의미 있는 만남. 임영웅과의 만남은 팬들에게 단순한 스타와의 만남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 만남은 감동, 긴장, 떨림, 그리고 설렘이 모두 합쳐진 특별한 순간입니다. 팬들은 상상 속에서 그 순간을 준비하며 실제로 만났을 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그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고 그 만남이 평생 간직될 수 있는 소중한 추억이 되는 것입니다. 팬들에게 임영웅과의 만남은 그 어떤 경험보다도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각자의 상상 속에서 그 순간을 가슴 깊이 그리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팬들은 그 만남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임영웅 씨와 만날 수 있는 그 순간을 기대하며 팬들은 그 특별한 순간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의 반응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임영웅 씨와 마주쳤을 때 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한 다양한 시나리오는 정말 흥미롭습니다. 각기 다른 상황에서 팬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정말 많은 팬들이 임영웅 씨를 만나게 된다면 예상되는 반응은 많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실제로 임영웅 씨를 만나고 난 후의 경험담을 나누어 본 팬들의 이야기부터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에서 임영웅 씨를 우연히 만났다는 팬은 처음에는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저 손만 흔들었다는 그 팬의 사연은 매우 감동적입니다. 팬들이 아이돌을 만날 때 느끼는 심리적인 충격은 정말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임영웅 씨가 가지는 위상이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부산에서 임영웅 씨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신호등 앞에서 우연히 임영웅 씨와 마주쳤고 그때 너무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 팬은 그 상황을 더름땡기라고 표현하며 당시 상황에 대한 후회를 토로했습니다. 이 팬은 그저 임영웅 씨를 멀리서 바라보며 손만 흔들었다고 하는데 그런 모습도 팬에게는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팬의 경우 임영웅 씨를 만났을 때 너무 놀라서 한동안 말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 팬은 그냥 멍하니 바라만 봤다고 말하며 그 당시 상황을 회상했습니다.
이런 경험담은 팬들이 얼마나 임영웅 씨를 좋아하고 존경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임영웅 씨와 같은 큰 스타를 만나면 그저 멍하니 바라만 보게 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어떤 팬들은 그 상황에서 대담하게 임영웅 씨에게 말을 걸거나 가까이 가서 인사를 나누려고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는 한 팬은 임영웅 씨를 만나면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싶냐는 질문에 임영웅 씨 그동안 잘 지내셨냐고 물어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런 팬들은 아마도 임영웅 씨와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물론 이런 대담한 팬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그만큼 자신감을 가지고 임영웅 씨에게 다가가려는 팬들도 존재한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또한 어느 팬은 임영웅 씨를 만나면 잘 되셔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을 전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 팬은 임영웅 씨의 음악과 활동을 오랫동안 지켜봐왔으며 그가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것에 대해 축하의 말을 전하고 싶어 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작은 응원의 메시지가 때로는 큰 힘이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팬들의 응원은 단순히 사랑한다는 표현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너무 놀라거나 너무 긴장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멍하니 바라만 본다는 팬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의정부에 사는 한 팬은 임영웅 씨를 만난다면 기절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임영웅 씨의 인기를 생각했을 때 이 팬이 얼마나 임영웅 씨를 좋아하고 그를 만날 기회를 가질 수 없다는 사실을 얼마나 긴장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런 팬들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지만 그런 순간이 오면 정말 기억에 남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임영웅 씨를 만났을 때 놀라서 호흡곤란이 올 수 있다고 예측한 팬도 있었습니다. 이 팬은 임영웅 씨를 만난다면 너무 긴장해서 호흡이 어려워질 것 같다는 예상을 했습니다. 사실 이런 반응은 자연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임영웅 씨와 같은 대스타와 마주하면 누구나 떨리기 마련입니다. 그만큼 팬들에게 임영웅 씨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서 큰 의미를 지닌 존재인 것이죠. 이처럼 팬들의 반응은 정말 다양합니다. 그들은 각각의 방식으로 임영웅 씨와의 만남을 상상하고 그 만남에 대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어떤 팬은 대담하게 다가가고 어떤 팬은 너무 놀라서 말을 잃고 또 어떤 팬은 그저 멍하니 바라만 보며 그 순간을 기록하고 싶어 합니다.
모든 팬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은 동일합니다. 바로 임영웅 씨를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 그리고 그와의 만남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감동과 기억을 간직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기사에서는 팬들이 임영웅 씨와 만날 때 겪을 수 있는 다양한 반응을 살펴보았고 그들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었습니다. 팬들이 보낸 댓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임영웅 씨의 인기가 단순히 그의 노래나 활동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팬들에게 큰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팬들의 다양한 반응은 임영웅 씨와 팬들 간의 특별한 관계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팬들이 임영웅 씨와의 만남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임영웅 씨를 만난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때의 느낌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유정티비에서 잘 읽어보겠습니다. 팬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며 임영웅 씨와의 만남을 꿈꾸는 이들의 마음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해본 것처럼 임영웅 씨와 팬들이 직접 만나는 상상만으로도 팬들마다 각기 다른 반응을 보이는데요. 그만큼 임영웅 씨는 많은 팬들에게 너무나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임이 분명합니다. 그의 팬클럽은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서 서로가 하나의 가족처럼 느껴지는 따뜻한 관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상 속에서 만약 임영웅 씨를 실제로 마주하게 된다면 팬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사실 이러한 상상은 단순한 즐거운 상상에 그치지 않고 팬들에게 큰 의미를 부여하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팬들은 영웅님을 만나는 순간을 어떻게든 기억에 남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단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그치지 않고 팬들이 얼마나 임영웅 씨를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지를 엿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몇몇 팬들은 그 자리에서 말을 하지 못한 채 얼굴을 붉히고 손만 흔들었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사연은 사실 팬들에게 일상적인 경험은 아니지만 그만큼 그 순간의 감동과 벅찬 마음을 잘 표현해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팬들 중에는 기절할 것 같다거나 얼음이 되어서 멍하니 서 있을 것 같다는 대답을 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팬들이 얼마나 감동적이고 벅찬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영웅님에 대한 깊은 존경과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임영웅 씨를 만나게 된다면 쿨하게 비켜줄 것이다 또는 기회를 놓치고 나서 후회할지도 모른다는 약간의 자신감을 보인 팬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임영웅 씨의 팬이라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여길 뿐만 아니라 그의 멋진 모습을 보면 오히려 더 당당하게 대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팬이기 전에 하나의 사람으로서 임영웅 씨와 평등한 대화를 나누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 팬들은 임영웅 씨와의 만남에서 악수 또는 식사를 제안할 것이라는 상상도 있었습니다. 그런 상상은 단순히 팬으로서의 존경을 넘어서 더 가까운 인간적인 소통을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임영웅 씨와 팬들이 서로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에 대한 갈망이 엿보입니다. 그렇다면 임영웅 씨가 실제로 팬들 앞에 등장했을 때 팬들이 얼마나 다양한 반응을 보일지 상상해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한 팬은 기절할 것 같다고 이야기했지만 또 다른 팬은 그동안 잘 지내셨냐며 인사를 건넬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처럼 팬들 각자의 성격에 맞는 다양한 반응을 보일 것이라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 씨도 팬들과의 만남을 기대할 테고 그런 만남에서 팬들의 반응에 따라 그 또한 어떤 기분이 들지 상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 씨의 팬들은 그만큼 서로를 잘 알고 서로를 지지하며 살아가는 관계입니다. 팬들끼리 의견을 나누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그러므로 임영웅 씨와 팬들이 만나는 순간 그동안 서로가 쌓아온 신뢰와 애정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팬들이 임영웅 씨를 바라보며 갖는 감정은 단순히 한 사람의 가수에게 보내는 애정만이 아니라 서로가 공유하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느끼는 특별한 감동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임영웅 씨와의 만남을 상상하는 팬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상상을 넘어 팬들이 얼마나 그를 사랑하고 존경하는지, 그리고 그와의 만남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됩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듣고 그의 목소리에 위로를 받으며 그가 나타내는 진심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팬들은 그런 순간이 찾아온다면 그를 만나는 그 자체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 씨와의 만남을 상상하면서 팬들은 그 순간을 어떻게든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으로 남기고 싶어 합니다. 그런 상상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팬들은 그때가 언젠가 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임영웅 씨의 무대와 음악을 계속해서 응원할 것입니다. 오늘도 임영웅 씨의 음악과 팬들의 이야기가 함께하며 그 사랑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만약 임영웅 씨를 마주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실 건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는 언제나 그 순간을 함께 나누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